릴리, 양말 왜 이렇게 했어? 양말 하나 어딨어 응, 응. 여기 있잖아 양말 어제 왜 마지막 비행기에서 울었지? 왜 울었지? 응. 왜 울었나요? 박수, 박수, 발 박수 쭉쭉쭉쭉쭉쭉 응? 릴리야 응. 응. 어제 막 집에 와서도 울고 아무리 피곤하다고 그렇지만. 그럼 울면 되겠노? 응? 울면 되겠냐고! 응? 웃어야 예쁘지? 웃어야. 야. 뽕뽕뽕 뿅. 너 뿅이었어, 뿅이. 너 릴리 아니고 원래 뿅이었다고. 릴리 이거 봐봐. 안녕하세요, 릴리 안녕하세요. 야, 오늘 뭐 할까? 우리 오늘 뭐 할까? 응? 오늘 뭐 할까? 청소를 해야지요. 릴리야. Wasn't that funny s p a 응? <laughs> 스페인에서 요거를 사가지고 왔어요. 아이고. 어, 네스프레소 커피를 계속 마시다 보니까 좀 다른 게 마시고 싶어가지고 요 모카 커피, 모카 포트를 샀는데 인덕션 되는 거거든요. 저희 집이 인덕션이어가지고 요거를 샀고 한번 열어볼게요. 아이고. <laughs> 한 번도. Like Do you want to have it? Is this c a l e shining? Shining, shining. Oh, uh, have you tried mocha coffee or mocha pot? Mm, have you had? i e never made i t h that. Me too. So it'll be interesting. So 요걸로 이제 커피를 마시면서 영상을 한번 찍어볼게요. 언젠가는. <웃음> <웃음> 스페인 가면 항상 사오는? 이 올리브 오일, 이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걸 또 사왔고 그 다음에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이 료하 와인, 고메스 크루사도, 이것도 몇병 사가지고 왔어요. 이제 미영이 다음 달에 오면 같이 마시려고요. <목소리> 어, 원래는 스페인 쇼핑, 하울 영상을 찍고 싶었는데 남편이 지금 요거를 빨리 마셔 보고 싶다고 카메라를 켜 가지고 찍으라고 막해 가지고 찍은 거고 맛있을 것 같아요. 아니, <laughs> I choose olive oil and c o f f e 아니, 갔는데 릴리 거, 밥병 쓰는 걸안사 가지고 갔더라고. 그 밤에 급하게 중국 마켓에서 샀고. 쓰다 보니까 이거는 퀄리티가 영안 좋아서 쓰다가 버리고 왔고 하나는 요거는 어, 릴리 젖병 씻는 건데 여기는 실리콘 브러쉬만 샀거든요. 근데 요게 좋을 것 같아 가지고 실리콘 브러쉬는 쓰다 보니까 이게 깨끗하게 잘안 닦이더라고요. 그래 가지고 요거를 사왔어요. 스웨덴에서는 네스인 스웨덴 디스카노 브러쉬. I've seen some b r u s h Little bit s 나라이에 팁도 이 있어. 아 이거 이렇게 열어 가지고 그젖꼭지 안에 씻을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 가지고 요거를 사고 그리고 아무튼 요거 때문에 지금 갑자기 찍는데 어 혹시 와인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제 영상을 보신다면 요 묘화 와인 아마 이 제품이 막 여기저기 다 팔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근데 이이하 지역 와인이 그 포도 때문에 되게 맛있거든요. 그래서 이 와인을 한번 추천드려보고, 고메스크루사도 완전 추천합니다. 그리고 제가 사실 옷을 몇개 샀는데, 이런 몰골로 옷을 입어보면 좀 싫을 것 같아가지고, 옷은 나중에 다른 영상에서, 어, 어제 오후에 한 5시쯤 집에 도착했는데, 갑자기 릴리가 너무 피곤했는지 막 울고 막 이래가지고, <laughs> 울고 이래가지고, 릴리 막 재우고 정신없이 잤거든요 전부 다 근데 자고 일어나니까 아침 9시 더라고요 그래서 11시간을 자고 일어났더니 개운하고 <laughs> 릴리도 개운하고 이제 에너지가 넘치는 것 같아요 릴리 그래서 오늘은 릴리 에너지랑 <laughs> 릴리랑 같이 놀아주는 그런 날들이 될것 같아요 아무튼 저는 조금 이따 다시 영상을 찍을게요 안녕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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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뭐 했지? 오케이, 쇼. Is it better w o r s Which temperature s h o u 어, 지금 요거를 물로만 씻어 가지고 커피를 한번 넣어 가지고 세 번을 끓여 가지고 낸 다음에 마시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그 작업을 하려고요. 사실 남편이 하는 건데, 제가 찍고 있어요. 그리고 남편이 저기 옆에 앉아 있어요. 릴리랑. 안에서 커피를 마시는데, 눈이 너무 예쁘게 와가지고, 카메라를 들고 나왔어요. 눈이 진짜 많이 내리죠? 나무가 되게 예쁜데, 카메라에 잡힐지 모르겠어요. 확실히 눈이 온 날은 그렇게 춥지가 않아요. 막상 정말 추운 날은 눈이 안 오는 날. 음, 좀 이렇게 시끌시끌한 스페인에 있다가 스웨덴에 오니까 정말 고요하네요. 안녕하세요. 안녕 남편? 안녕. 어, 지금 눈이 되게 많이 오는데 원래 이렇게 눈 오는 날은 좀 들척 들춥거든요. 지금 what is minus 1? 음. quite nice. 영화일 인데눈 오니까 산책하면 좋을 것 같아 가지고 슈퍼에 뭐또 사러 갈겸다 같이 나왔어요. 어, 어젠가 그젠가 뭘 보다가 남편이랑 갑자기 비빔국수 먹고 싶다고 했는데 오늘 낮에 비빔국수 비빔국수를 해 먹으려고요. 그래서 야채를 사러 갑니다. y e s t i r d a y was quite warm outside, so we want to have <laughs> bibim guksu. Isn't it quite warm? e yeah. a I mean, much warmer than like last week. Yeah. But if you compare to the w a l k on Friday, then it was plus thirteen. Yeah. But still, I think it's quite nice mm. temperature. 아무튼 저희는 슈퍼에 가요. 어제까지 막 시끄럽게 있다가 갑자기 조용하니까 뭔가 평화롭긴 하네요. 근데 이게 지속되면 좀 지겹긴 한데 일단 오늘은 좋아요. 저희 동네 교회인데 예쁘죠? 가본 적은 없지만 밖에서 보면 항상 예쁜 것 같아요. 릴리는 벌써 잠이 들었네요. 이거 손이야? mm <clears throat> She's not sleeping. Mm. <laughs> What the? Machista? It it's really good. What do you think? How do you imagine the day? Perfect with the warm weather outside. <laughs> Minus one. Mm. Now it's 241 and it's already dark. Mm. amazing. Not completely dark. när man ska baka minst 500 pepparkakor, säger Pippi. Herr Nilsson, den lilla apan, hjälper henne. Men hästen får inte hjälpa till. Han bor på verandan. Och Det är därför vi inte kan se honom på bilden.